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clears throat> 십팔 일 어, 부여 어, 경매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수컷 어, 최저가가 사십일만 삼천 원인데 낙찰가가 어, 사십일만 오천 원에 낙찰을 받습니다. 어, 암컷 이십육 킬로그램짜리 최저가가 이십삼만 사천 원인데 이십삼만 육천 원에 낙찰을 받고요. 암컷 어, 삼십이 킬로그램짜리가 이십팔만 팔천 원인데 이십팔만 팔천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어, 수컷 육십이 킬로그램짜리 어, 산양유입니다. 산양유인데 어, 최저가가 삼십칠만 이천 원인데 유찰이 두 번 돼갖고 삼십사만 육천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암컷 사십일 킬로그램짜리 어, 삼십만 팔천 원 인데 삼십만 구천 원에 낙찰을 모았고요. 어, 새끼 십사 킬로그램짜리 암컷 십팔만 이천 원인데 십구만 구천 원에 매매가 됐네요. 암컷 구 킬로그램짜리 어, 낙찰가 최저가 구만 원인데 구만 칠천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암컷이 육십칠 킬로그램짜리가 오십삼만 육천 원인데 오십사만 육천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어, 암컷 오십육 킬로그램짜리 사십사만 팔천 원인데 오십오만 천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요 배부른 새끼 가진 육십이 킬로그램짜리 수컷, 아, 육십이 킬로그램 아니라 십일 킬로그램짜리 수컷이 만 십이만 천 원인데 십삼만 천 원에 매매됐고요. 어, 보아종자 수컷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칠십칠 킬로그램짜리가 최저가가 사십육만 이천 원인데, 어, 유찰 한 번에 사십이만 이천 원, 음, 인데 사십사만 천 원에 낙찰이 됐네요. 암컷이 사십일 킬로그램인데 삼십이만 팔천 원인데 삼십육만 육천 원에 매매가 됐고요.
사십육 번 매물번호 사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경매번호 이백칠십팔 만 이천에 시작하세요.
수컷 오십육 킬로그램짜리 삼십육만 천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삼십구 입장 종료하겠습니다.
사십구 킬로그램짜리 거세 삼십구만 이천 원에 낙찰이 됐고요.
경매번호 이백칠십팔 만 이천입니다. 최저가는
거세 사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삼십이만 팔천 원인데 삼십팔만 구천 원에 낙찰이 됐고요.
삼십구 입장 종료하겠습니다.
육, 아,
이백칠십팔 만 이천입니다.
육십사 킬로그램짜리 오십일만 이천 원인데 오십일만 오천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경매번호 이백칠십팔 만 이천에 시작하세요. 최저가
어, 삼십칠 킬로그램짜리
삼십구 입장 종료하겠습니다.
이십구만 육천 원인데 삼십칠만 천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암컷 오십구 킬로그램짜리인데 삼십칠만 삼천 원, 삼십팔만 오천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보아마리, 보아마리입니다. 아, 수컷 육십구 킬로그램짜리 삼십팔만 팔천 원에 매매됐고요.
오후 한 시입니다.
오십사 킬로그램짜리 암컷 사십육만 육천 원에 매매됐습니다. 어, 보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일 킬로그램짜리 암컷 삼십칠만 육천 원에 음, 낙찰이 되었네요.
십사만 오천 원에서 이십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수컷 어, 이십사 킬로그램짜리인데 이십칠만 팔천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삼십구 입장 종료하겠습니다.
경매번호 이백팔십육
십구 킬로그램짜리 수컷 십구만 원인데 십구만 구천 원에 매매됐고요.
경매번호 이백팔십육 번 인천을 시작하세요. 최저가 십이만 사천 원입니다.
암컷 삼십사 킬로그램짜리 이십칠만 이천 원인데 사십이만 원에 매매됐네요.
경매번호 이백팔십육 번 인천입니다.
암컷 십구만 팔천 원짜리 십팔 킬로그램인데 삼십만 칠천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최저가 십만 사천 원입니다.
어, 암컷 십구 킬로그램짜리인데 십구만 육천 원에 매매가 됐네요.
경매번호 이백팔십칠 번 인천을 시작하세요.
암컷 십이만 칠천 원에 십이 킬로그램짜리 십이만 칠천 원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십일 킬로그램짜리 암컷인데 아, 십만 원에 에, 낙찰이 되었네요.
최저가 이십사만 원입니다.
십 킬로그램짜리가 팔만 이천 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십일 번 매수인에게 이십칠만 이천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십일 킬로그램짜리 음, 암컷 구만 삼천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삼십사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삼, 삼십사만 천 원에 낙,
잠시 후 입찰 종료하겠습니다.
예, 거세입니다. 거세. 에, 오십오 킬로그램짜리가 오십일만 삼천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신아주 농부 최저가 삼십만 사천 원입니다.
어, 수컷, 어, 오십일 킬로그램짜리 최저가가 삼십오만 칠천 원인데 사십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팔십일 번 매수인에게 삼십육만 오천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이상, 어, 어, 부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백팔십이 번 삼십만 천 원입니다.
십팔 일 어, 부여 경매장에서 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들 유의하시고요. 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어, 부여 어, 경매장입니다. 부여 경매장 음, 가격도 한번 또 어쨌든 보여 보겠습니다. 아, 부여 수컷 오십구 킬로그램짜리 사십일만 삼천 원, 칠천 원 잡혔고요. 하나 새끼를 보겠습니다. 아, 십이 킬로그램짜리가 아, 십삼만 이천 원, 만 천 원씩 잡혔고요. 어, 이십칠 킬로그램짜리 암컷이 이십사만 삼천 원, 아, 가격 놓여졌네요. 어, 수컷 육십이 킬로그램짜리가 삼십칠만 이천 원. 어, 유산형 종장가 어, 삼십구 킬로그램짜리 암컷 삼십일만 이천 원. 음. 수컷 삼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오만 이천 원 잡혔네요. 아, 아하, 너는 새끼를 가졌는데, 보자. 아직 날 때 멀었는데, 음, 새끼 가진 건지. 암컷 육십칠 킬로그램짜리네요. 육십칠 킬로그램짜리인데 오십삼만 천 원 잡혔네요. 근데 암컷 육십칠 킬로그램. 음. 보자. 오십육 킬로그램짜리 암컷 사십사만 팔천 원 잡혔고요. <laughs> 암컷 삼십이 킬로그램짜리 이십이만 사천 원 잡혔습니다. 음. 잠시만요. 어, 암컷 십일 킬로그램짜리 아, 유색입니다. 십이만 천 원, 만 천 원 가격이 잡혔고요. 암컷 육십 킬로그램짜리 삼십육만 원 잡혔네요.
팔십삼 보통 거세 중성중.
아, 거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킬로그램짜리 삼십이만 원. 그럼 팔천 원씩 잡았나요? 팔천 원씩 잡혔네요. 음, 삼십칠 킬로그램짜리 이십구만 육천 원. 음, 팔, 삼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삼십일만 이천 원. 어, 거세 삼십일만 이천 원 잡혔고요. 음. 암컷 유색입니다. 유색 칠십일 킬로그램짜리 사십구만 칠천 원. 칠십일 킬로그램 사십구만 칠천 원. 암컷 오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사십일만 어, 삼천 원 가격이 잡혔고요. 수컷 삼십오 킬로그램짜리 이십사만 오천 원 잡혔네요. 수급 암컷 십칠 킬로그램짜리 십칠만 원 잡혔고요. 어, 이거 만 원씩 났네요. 음, 오십사 킬로그램짜리 음, 새끼를 뗐나 많이 말랐네. 사십삼만 이천 원이네요. 어, 보아 보겠습니다. 보아 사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삼십이만 팔천 원 잡혔고요.
암컷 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어, 십구만 원. 암컷 오십삼 킬로그램짜리 사십이만 사천 원. 수컷 이십칠 킬로그램짜리 이십사만 삼천 원. 뭐 가격은 어디나 비슷비슷하네요. 아, 수컷, 어, 보아, 어, 어, 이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삼만 이천 원. 음, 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십육만 원. 암컷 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이십만 구천 원. 어, 이십, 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암컷 십삼만 이천 원 잡혔네요. 사십팔 킬로그램짜리 암컷인데 삼십팔만 사천 원, 아, 구천 원.
이게 최저가로 주는 거고 이십팔만 칠천 원.
수컷 사십일 킬로그램짜리 이십팔만 칠천 원 잡혔습니다. 이십육 킬로그램짜리 수컷 이십만 팔천 원 잡혔고요. 암컷 육십이 킬로그램짜리. 아따, 야들은 어떻게 진흙바닥에서 한번 굴렀나? 왜 이래? 에? 염소들이 왜 다 이래? 거세, 거세.
암컷, 수컷. 어, 이것은 수컷 재래종 종자치고는 상당히 크네요. 칠십삼 킬로그램나 나가네요. 예, 반갑습니다. 암컷 삼십팔 킬로그램짜리가 삼십만 원. 아, 아, 감사합니다. 계룡산 염소농장이었습니다.